우리 공화당의 창당 탄생 자체가 위대한 겁니다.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민초정당으로서의 틀을 갖추고 또 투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99%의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있다고 인식하는 상황이고 또 탄핵을 주동했던 사람들이 정치판에서 활기를 치고 좌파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자유시장 경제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고 역사를 좌파 역사로 바꾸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과정에서 해야 될 일은 명확하게 투쟁 방향이 맞습니다. 투쟁을 했어야 되고 작은 목소리라도 국민들께 알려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는 매주 집회를 해야 되고 전국을 다니면서 언론 방송이 완전히 차단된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은 그 길이 밖에 없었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이제는 정중동, 우리가 조용하면서도 뭐 침묵이라는 표현은 아닙니다. 사실은 조용하면서도 움직여야 된다. 호시우보, 호랑이의 눈으로 행동은 무겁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가 감시해야 되고 지켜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고 그것은 헌법적 가치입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께서 저렇게 억울한 그걸 당하실 때 우리가 얘기했던 게 헌법적 가치를 무너뜨렸다는 거잖아요. 법과 절차를 무시하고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대통령을 헌법을 무시한 촛불 쿠데타로 인해서 권력이 찬탈된 이 헌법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5년간 싸운 겁니다. 거기에 우리 당의 저를 비롯한 지도부를 믿고 함께해 주신 동지들이 또한 위대한 분들이에요. 그 동지들에 대해서 손가락질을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그분 한 분 한 분들한테 손가락질 할 수 없어요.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정말 호랑이의 눈으로 움직이면 무겁게 호시 우보의 길을 가야 됩니다. 당원분들이 우리 공화당이 어렵게 생긴 최초의 민초정당이라서 혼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애당심이나 애국심의 변화가 있겠습니까?
당대표로서 그것은 100% 믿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우리가 무겁게 움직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위대한 우리 공화당을 스스로 비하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비하하면 스스로가 더 부끄러워지잖아요. 더 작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스로 비하보다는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통령 선거의 참패는 모든 것은 대통령 후보 당대표는 저의 책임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누구의 잘못, 누구의 잘못을 따지는 그런 것은 오늘부로 중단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 동지는 다 하나라는 인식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당원들의 그 애당심, 그 애국심이 정말 대단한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멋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정치에 돌았죠. 이제 저희들이 동지로서, 저기 글자대로 동지로서 우리가 뭐 이제 서로의 관계가 엮여 있잖아요. 그것은 대단한 인연이고, 또 그것이 그냥 인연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제대로 지키고 나라를 제대로 잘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중동과 호시우보의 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회의는 공개회의는 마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